안녕하세요. 저는 부산에서 공장을 중개로 하고 있는 공인중개사 최영미인데요. 제가 중개를 하면서 몇 번 죽을 고비를 넘겼거든요. 제가 현장에 임장활동을 가가지고 당했던 일들인데, 약 십오 년 전 일인데 어떤 사장님이 임대를 부탁했어요. 그런데 현재 일하고 있는 직원들 모르게 공장을 봐야 된대요. 그래서 사람이 없을 때 와서 봐라. 그래갖고 제가 일요일날 혼자서 그 건물을 찾아갔어요. 그 건물은 이 층 슬라브 건물이었어요. 그래서 저는 공장을 한 바퀴 돌아보고 계단을 따라 옥상에 올라갔어요. 옥상에 한 중간층까지 올라가서 한 바퀴 둘러보는 그 순간 개집에서 커다란 하얀 개가 막 짖으면서 쫓아와가지고 제 앞에 딱 서는 거예요. 그 개가 하얀 이빨을 드러내면서 으르렁거리면서 딱 앞에 버티고 서가지고 곧 저를 확 물어버릴 그런 기세였어요. 진짜 무서웠어요. 그래서 도움을 청하기 위해 주변을 두리번거리고 아무리 봐도 사람 그림자도 안 보였어요. 일요일이라서 사람이 있을 턱이 없었죠. 그 순간 스쳐가는 생각은 예전에 이웃에 살던 할머니가 자기가 기르던 개한테 물려가지고 그 개가 사람을 한번 물면 놓질 않고 막 흔든대요. 그래서 그 할머니가 입원하셨다가 결국 돌아가셨던 그 기억이 떠올라서 저는 좀 공포스러웠어요. 그리고 개가 등을 보이고 제가 돌아서면 물어버릴 것 같았고 또 문다고 이야기를 들었기 때문에 저는 망설이다가 뒤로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저의 눈은 먼 곳을 다른 곳을 바라보고 있었어요. 개와 눈을 마주치지 않고. 그러면서 개가 보이지 않자 저는 살았다고 살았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진땀을 뺀 적이 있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아찔했어요. 지금도 절대 잊혀지지가 않아요. 한 십오 년 전 일이거든요.